또 이렇게 토치가 잘 작동되는지. 지금 뭐 차량 수리 업체에서 기름을 또 소방차가 얼마나 먹었는지. 어, 잠시만요. 지금 화재가 걸려가지고
일단 물탱크 차만 떴어요. 물탱크 차만. 용산동에.
물탱크차 속도기 출동했습니다. 지금 제가 탄 차는 출동이 안 걸려가지고 신호 제어만 이렇게 보면은 지금 차들이 멈춰서 저희가 출동하기 편하게 어, 신호를 제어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비가 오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습기 때문에 감지기에서 오작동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실제 화재는 아닌 걸로 어, 확인했습니다. 소방차가 기름을 얼마나 썼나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릴 거 가리고 십육 일부터 삼십일 일 동안 구십 리터, 육십삼 리터 굉장히 기름을 많이 먹죠. 굉장히 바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업무가 밀리면은 다른 팀에게 부탁하기도 하고, 또 이제 팀별로 저희가 나눠져 있다 보니까 그 팀에 해당하는 장비라든지 또는 뭐 인원에 관련된 인사 사항이라든지 이런 거는 각 팀별로 조사를 하거나 취합을 해서 한꺼번에 모아서 보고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눈으로 봐야 되는 업무들이 있는데 직접 보여주지를 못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애로사항이 있을 때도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거나 기록을 남겨서 또 그거를 이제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주고 그렇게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열한 시 십오 분이 좀 지났는데 저희는 이제 본서에 인원이 많기 때문에 식사를 나눠서 진행, 나눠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식사 시간이 되어서 어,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식당은 지하에 있고요. 오늘의 메뉴는 수제비국, 오, 갈치가 나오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니요. 아, 저는 원래 엄청 천천히 먹었거든요. 근데 소방서 들어오고 나서 다들 이게 몸에 배셔서 그런가 엄청 빨리 드셔가지고 저는 이제 밥을 다 먹어서요. 잔반 처리를 하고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좀 자부할 수 있는 게 저희 유성소방서 식당은 진짜 밥이 맛있습니다. 메뉴도 진짜 다양하게 나오고 항상 단백질이 끊이지 않아요. 고기가 항상 나오고. 그래서 영양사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 영양사분께서 식단을 짜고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요. 저희도 다 돈을 내고 먹고 있습니다. 네, 지금 벌집 출동이 하나 더 걸려서 어, 오늘 네 번째 벌집 출동이고요. 음, 준비해서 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집 같은 경우에는 어, 높이도 꽤 있고 그리고 크기도 있고 어, 이게 높이 있는 거다 보니까 저희 손이 안 닿아서 어, 물로 쐈어요. 그래서 벌집을 파괴시키고 여왕벌이나 또 다른 벌들이 떨어지면 그 벌들을 이제 죽여서 개체수를 감소를 시키고. 쟤네 장수인데.
야, 진짜 진짜.
<laughs>
벌의 생태 같은 것도 공부를 따로 하시나요?
어, 그쵸. 종류 같은 것도 알고 또 습성 같은 것도 알아야 되죠. 추후에 또 벌집이, 벌집을 짓거나 또 너무 많이 보인다 싶으면 또 신고해 주세요.
보이거나 예.
또 오면 되니까요. 네. 저희는 이제 장비를 챙겨서 귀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비 오는데 벌집 다섯 번이면은 진짜 역대급인데 벌써 세 시 두 시 반이에요 벌써.
사무실에 있으면 시간 안 가더라고요.
그쵸. 오전에 벌집 나갔다가 빨래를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건조기를 돌리러 가고 있습니다. 퇴근하기 전에는 건조가 다 완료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영수증에 도장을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이나 전전날에 출동이 없는 날에는 미리 월보라든지 행정 업무를 틈틈이 미리 해놓기 때문에 그래도 행정 업무를 못 끝내게 되면은 야간팀한테 부탁을 좀 하거나 아니면 내일까지도 하면은 뭐 오늘 했던 거 이어서 내일 또 하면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용기들이 있는 곳인데요. 훈련이나 화재 출동을 갔다 와서 지금 용기를 어, 소진한 용기들을 충전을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교육을 받아서 지금 이 장비를 운용할 수 있는 자격이 돼서 고압가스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센터에서 장비 업무를 맡고 있다 보니까 공기호흡 장비도 장비 업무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관리하기 위해서 교육이 있는데 고압가스 안전관리 교육을 이수해서 저 장비를 운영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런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셔서 배우고 따셔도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방 관련 자격증은 종류가 정말 많은데요. 기본적으로 저희 소방관들만 딸 수 있는 화재 대응 능력 자격이 있어요. 뭐 일 급, 이 급도 있고, 구조대원분들이 따는 인명구조사, 그리고 구급대원분들이 따는 응급구조사 자격이 있고, 저희가 행정 업무도 있다 보니까 행정 업무 관련된 자격증들이 많은데 스프링클러도 있고, 그 스프링클러를 운용하기 위한 펌프도 있고, 각종 기계적인 부분이나 전기적인 부분으로 소방시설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부분들에 대한 전문성을 갖기 위해 소방시설에 대한 자격증도 있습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밤에 출동벨 듣고 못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잠귀가 좀 밝으신 분들이 <laughs> 침착한 성격을 좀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화재 현장에 가거나 좀 현장 활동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막 흥분할 때가 있고, 주변 사람이 좀 흥분한 걸 보면은 덩달아 흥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나를 좀 컨트롤할 수 있는, 침착하게 행동하면서 다치지 않고 현장 활동을 하거든요. 내가 다치지 않아야 또 구조 대상자를 또 구할 수 있으니까 위기 해결 능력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은 저희는 이제 좀 팀으로 활동을 하고 또 같이 차에 타고 현장에 가서 서로 좀 말하지 않아도 통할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플러스로 있으면 더 좋은 게 체력이에요. 예, 오늘 제가 <laughs> 출동을 나가면서 땀을 진짜 많이 흘렸는데 좀 체력이 좀 준비는 되어 있어야 한다. 뭐 관창 물 주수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여기 와서도 배우고 또 소방학교에서도 배우니까 열정만 있으면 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는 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어, 그럼 다음 공무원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